안녕하세요. 구독자 언니들, 오며 가며 오늘 저를 처음 만난 언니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언니들의 요청이 엄청 많았던 제 브러쉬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브러쉬 소개를 하기는 했는데 세탁기. 아무튼 그랬는데 제가 좀 새로 산 것도 있고 또 쓰면서 어떤 제품에는 어떤 브러쉬가 좋다 이것까지 좀 유튜브를 찍으면서 더 많이 알게 된 것들이 있어요. 뭐 별게 아닐 수도 있겠지만 같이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엄청 길 것 같아요. 좀 보기 힘드신 분들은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이거 제가 이제 오늘이나 내일이나 빨아야 되는데 안 빤 지 너무 오래돼서 파우더 브러쉬 바비브라운이고 9만원대. 비싸죠. 얘는 파우더 아무거나 절대 팩트 HD 파우더 아무거나 쓸 때 이게 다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거. 각져서 코 옆에 하기도 좋고 좀 빨리빨리 할게요. 자, 이거는 블러셔 브러쉬. 색깔 발색이 엄청 잘 돼요. M521 아오유 블러셔 발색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있었는데 이거는 정말 잘 돼요. 7만원대였던 것 같아요. 좀 비싸고 한번 빨면 좀 뭐하냐? 한번 빨면 좀 옆으로 퍼지면서 볼에 이렇게 갖다 댔을 때 사이즈가 딱 좋아요. 이건 블렌딩 브러쉬 바비브라운 5만원대. 얘는 좀 크게 탄력을 이렇게 주면서 여기 옆에 이렇게 쓸어주면 경계가 없이 훌라를 쓸 때도 좋고 뭐 크리스탈 블러셔 토니모리 거 쓸 때도 좋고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 문의 진짜 많이 하셨는데 시그마 브러쉬 가부키 플랫 F80 made in China. 걱정 마세요. Made in China예요. 저도. 이건 미국에서 직접 인터넷 구매로 동생 집으로 보내서 사온 거고요. 제가 이게 좀 중요한데 얘를 써보니까 오늘은 그 메이크업포에버 더워서 지금 막 좀 번들거리는데 메이크업포에버 HD 파운데이션을 발랐어요. 근데 제가 얘를 최근에 샀고 얘를 나중에 샀는데 얘가 훨씬 질고 얘가 훨씬 묽어요. 써보니까 가부키 브러쉬는 지른 애한테 잘 맞아요. 그러니까 흐르지 않는 제형. 그래서 오늘 이 메이크업포에버를 시그마 브러쉬로 발랐는데 자세히 보면 좀 각질들이 좀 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묽은 제형이다 보니까 파운데이션이 돌기보다는 피부 각질이 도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피부 각질이 더 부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얘는 슈에무라와 가장 짝꿍이 잘 맞지 않았나. 그래서 그러면 HD 파운데이션은 뭘로 발라야 되냐? 제 생각에는 저희가 이걸 갖고 있거든요. 파운데이션 브러쉬? 얘로 발라주면 될 것 같아요. 전에 바비브라운을 발랐을 때 제가 여기서도 소개를 해줄 텐데 바로 할게요.
풀 커버리지 브러쉬로 한동안 바를 땐 괜찮았는데 어느 날부터 뜨기 시작하는 거예요. 얘도 역시 딱딱한 제형이랑 잘 맞아요. 얘는 팩트 파운데이션하고 정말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죠. 너무 떠서 고민이 돼서 짜증나가지고 옛날에 쓰던 이거로 바르니까 너무 얇게 잘 펴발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각각의 제형마다 쓰이는 도구들이 달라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메이크업포에버에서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다시 하나 살까 해요. 그게 또 숱도 많고 결 자국이 너무 안 나더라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슈에무라하고는 이 시그마 브러쉬가 너무 잘 어울리고, 제가 가진 지금으로서는 이 HD 파운데이션은 이런 파운데이션 브러쉬가 훨씬 더 잘 어울린다. 이게 크림 블러셔를 발라줄 때도 되게 좋아요. 제가 크림 블러셔 바를 때 써가지고 지금 이렇게 핑크색 자국이 나 있어요. 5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꼭 인조모를 사용을 해주시고요. 하긴 근데 또 메포는 천연모라 하더라고요. 그 매장 언니들하고 항상 상담하는 게 좋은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슈에무라 제가 면세점에서 구매한 블러셔 브러쉬인데 이건 잘 안 쓰고 있어요. 왜냐면 바비브라운 블러셔 브러쉬가 너무 좋아서 이것까지 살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초반에 샀던 페이스 블렌더 브러쉬. 이걸로 볼터치도 할 수 있는데 저 요새는 또 안 써요. 왜냐면 저 블러셔 브러쉬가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하나가 너무 좋으니까 안 쓰게 되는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쉐딩 넣을 때 쓰는 블러쉬인데 이것도 괜찮아요. 163번 맥 거고요. 가격대는 4만 원대였나 기억이 잘 안 나요. 천연모인데 얘도 이렇게 좁은 영역 해주거나 코 쉐딩도 뭉툭하게 할 때는 괜찮은데 깨끗하죠. 안 쓰고 있어요. 왜냐면은 바비브라운 브러쉬가 너무 좋아가지고. 자, 그 다음에 실패한 브러쉬. 이건 진짜 안 써요. 두 개 다. 완전 모질도 너무 천연도 아니고 진짜 별로예요. 저는 이거 너무 싫더라고요. 하나는 올리브영에서 샀고 하나는 에뛰드. 얘가 에뛰드, 얘가 올리브영인데 정말 너무 싫어요. 이거 누구 줄 수도 없고 좀 그래요. 제가 진짜 싫어하는 브러쉬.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이 섀도우 브러쉬는 따로 이렇게 모아놨는데 안 쓰는 거는 한꺼번에 하고 제가 이제 쓰는 거. 제가 이 눈썹을 정리할 때나 그 다음에 눈두덩이에 한번 바닐라 색깔을 덮어줄 때 푹신푹신하게 덮어줄 때 쓰는 브러쉬. 노즈 쉐딩도 가능한데 eye sweep 브러쉬라고 해서 좀 푹신푹신해가지고 커다랗게 넓게 바를 때 되게 좋은 브러쉬예요. 이건 제가 맥 217번 너무 좋아하는 블렌딩 브러쉬. 요렇게 세워서 색깔 발라주기 좋은 거. 그 다음에 메이크업 포에버 거 하나 갖고 있는데 요것도 블렌딩 브러쉬. 근데 얘네 둘을 쓸 때에는요, 펄이 많은 브러쉬는 쓰면 펄이 많은 섀도우는 이 브러쉬로 쓰면 안 돼요. 왜냐면은 얘는 털이 벌어지면서 탄력 있게 발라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털이 벌어지면서 여기 눈 밑에 이 반짝이가 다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얘는 매트한 타입을 좀 뭐랄까 펴 발라줄 때 그럴 때 좀 잘 어울려요. 펄을 바를 때는요, 저는 똑같은 거 두 개 갖고 있는데 239번 맥, 얘로 눌러서 바를 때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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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두 개 그렇게 쓰고 있어요. 하나는 진한 색깔, 하나는 연한 색깔을 바르는 용도로. 메이크업을 하다 보면 한 번에 두 개를 쓸 때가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얘는 가끔 쓰는데 약간 이렇게 모양이 사선 모양으로 커팅이 된 브러쉬예요. 오늘은 이걸 썼는데 파라디스코를 이렇게 이쪽 모양으로 해서 뒤로 이렇게 꼬리를 쳐줄 때 되게 좋게 앵글 아이섀도우 브러쉬예요. 그다음에 이건 제가 얼마 전에 산 건데 메이크업포에버 총알 브러쉬인데 뭐 그냥 얘는 넓은 영역을 바르기엔 부적합하고요. 약간 쌍꺼풀 라인 채워줄 때? 근데 대신에 꼬리는 날렵하게 빼지는 못해요. 약간 괜히 샀나 싶기는 한데 블렌딩 할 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힘있게 블렌딩 할 때. 블렌딩이 잘 안 될 때 그때 경계선을 막 문지르기에 되게 좋은, 힘이 되게 좋은. 이제 총알 브러쉬를 또 보여드려야 되죠. 맥의 219번, 이거 진짜 유명하죠. 이거는 꼬리도 날렵하게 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눈 밑에 여기 삼각존을 채울 때도 괜찮고 얘는 뭐 거의 필수품처럼 쓰이고 있어요. 근데 저는 요새 쟤도 좋은데 이번에 새로 산 건데 메이크업포에버 듀얼 브러쉬인데 이렇게 집에 들어있고요. 얘가 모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아이라인을 그린 위에다가 덮어줄 때도 되게 좋고 얘 팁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뭐 문질러줄 때도 좋지만은 반짝이를 여기 눈 앞머리에 이런 데 발라줄 때 이때도 되게 좋아요. 모질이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섀도우가 진짜 잘 발려요. 왠지 브러쉬 하면 맥 바비브라운이었는데 이제는 메포도 그 대열에 낄 것 같아요. 바비랑 맥 썼던 언니들 메포로 슬슬 갈아타지 않을까 하는 냄새가 솔솔 납니다. 저도 그러고 있거든요. 그다음에 섀도우 브러쉬. 요거 이제 납작 브러쉬. 그러니까 저는 겹치는 게 되게 많아요. 총알 브러쉬로도 가능하지만 얘는 정말 얇게 표현하고 싶을 때 이런 브러쉬를 씁니다. 212번. 맥 거예요. 아이 또 있어요. 요거 이제 스모키 아이라이너인데 총알 브러쉬 대용으로 쓸 수도 있고 메이크업포에버 듀얼 브러쉬 대용으로도 쓸 수 있는데 얘가 좀 모질이 좀 더 거칠어요. 그러니까 뭔가 어떨 때 써요? 라고 물으면 제가 답변을 드리기가 조금 애매하고 자꾸 화장을 하다 보면 이럴 때 이거 쓰고 이럴 때 이거 쓰면 되겠다라는 자기만의 이 느낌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안 쓰는데 원래 188번 하이라이터로 쓰는데 모르겠어요. 전 이건 손이 잘 안 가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리고 요거는 바비브라운 립 브러쉬. 원래 이렇게 길이가 긴 게 아니라 얘는 이렇게 꽂아서 쓸 수 있는데 너무 짧아가지고 저는 항상 꽂아두고 여기 그냥 이렇게 뚜껑을 꽂아두고 브러쉬 통에 꽂아둬요. 그리고 눈썹. 요게 이제 원래 아이브로우 브러쉬고요. 요게 eye definer 브러쉬인데 저는 파우더 타입 쓸 때 얘를 한참 쓰다가 얘가 좀 끝에가 뭉툭하게 표현이 돼가지고 섬세하게 쓸 때는 eye definer를 쓰고 있어요. 저는 eye definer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진짜 가끔 쓰는데 맥 214번인데 그냥 눈 뒤에 꽉 찍어 넣을 때 뭐 이땐 좀 편해요.
아니면 좀 힘있게 라이너 위에 살짝 두껍게 그리고 싶을 때. 그다음 컨실러 브러쉬. 얘는 뚜껑이 있는 컨실러 브러쉬인데 원래는 corrector를 요 앞머리에 채울 때 얘로 발랐었는데 지금은 그냥 넓적한 컨실러 브러쉬 제가 맨날 쓰는 이걸로 쓰고 있기 때문에 얘를 쓸 일이 없어요. 요 얇은 거를 요새는 쓸 일이 없어요. 그러다가 또 끌리면 어느 날은 쓰니까. 거의 다 했어요. 이게 이제 크림 섀도우 브러쉬인데 크림 섀도우는 손으로 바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얘는 가끔 그냥 립 브러쉬로 한번 이렇게 쓱 바를 때 얘로 써줘요. 그리고 바비브라운 거예요. 노랗게 생긴 거는. 얘는 스크류 브러쉬, 눈썹 결 정리하거나 속눈썹 뭉친 거 풀어줄 때 시그마 거. 미국에서 동생 집으로 인터넷 주문 제가 직접 해갖고 동생이 가지고 온 거고, 얘는 젤 아이라이너 브러쉬. 젤 라이너 브러쉬 뭐 다른 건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바닐라코 써봤는데 이 바닐라코는 속눈썹 채울 때 좋고요. 얘는 요 두께 그대로 얘를 싹 그릴 때 좋아요. 오늘은 이걸로 한 건 아니고 오늘 제 메이크업 궁금하실까봐. 이거 베네피트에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라이너예요. 이걸로 그렸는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데아리얼 푸시업 라이너. 여기에 액체가 나와요. 그 액체가 이렇게 그려지게. 근데 그 액체는 제형이 젤, 완전 액체는 아닌 거죠. 그 다음에 제가 안 쓰는 브러쉬들. 저번에도 소개해드렸지만 얘가 더 페이스샵, 얘가 이니스프리, 얘가 바닐라코, 얘가 또 더 페이스샵. 모질은 정말 최악이기 때문에 안 써요. 인조모라서 발색이 되질 않아요. 그냥 겉돌아요. 확실히 아이섀도우는 천연모여야 발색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제가 쓰는 브러쉬는 소개가 다 됐고요. 안 쓰는 거 없이 거의 가끔씩이라도 한 번씩 쓰는 브러쉬들이에요. 마지막에 보여드린 요 네 종류 말고는. 근데 곧 이어서 제가 메이크업포에버에서 브러쉬를 계속 살 거기 때문에 아마 또 브러쉬가 계속 늘어날 것 같아요. 이걸 이제 빨려면은 엄청 장난이 아니겠죠? 제가 오늘 가장 뭐 좋아하는 브러쉬 그런 건 없고요. 워낙 도구는 가장 좋아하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때그때 때에 따라 내 기분에 따라 그 제형에 따라서 발라야 하는 거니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 한 번만 더 강조하자면 파운데이션 브러쉬예요. 생각보다 아이 메이크업보다 피부 표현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물론 저도 어려워요. 제가 뭘 알려드리려고 하는 건 아닌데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만 덜 헤매게 할 수 있는 무언가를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게 한다면 이 파운데이션 세 종류의 브러쉬를 어떻게 쓸 것인가요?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 바비브라운 풀 커버리지 브러쉬는 제가 유튜브 초반에 암흑역사, 흑역사 <laughs> 진짜 화장 이상하게 할 때 그때도 나름 열심히 했었는데 아무튼 이 팩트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는 이 바비브라운 풀 커버리지 브러쉬가 가장 좋아요. 시그마로도 해봤는데 얘가 가장 힘있게 발리고 가장 효과도 좋아요. 제가 이걸로 수정 메이크업을 하거든요. 코 옆에 이런 데 이렇게 뜨잖아요. 그럼 저 그냥 휴지로 확 닦아버려요. 밀리면 밀리는 데까지 다 이렇게 손으로 막 문질러버리고 얘로 다시 한번 힘있게 터치를 해요. 지워내면서 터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팩트 파운데이션에는 바비브라운 full coverage 브러쉬가 제일 좋고, HD 파운데이션처럼 조금 흐르는 제형의 묽은 제형들은 이 파운데이션 인조 브러쉬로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 다음에 제가 그 에스티 로더의 더블웨어 그 파운데이션은 써보진 않았어요. 그 종류랑 얘는 시그마 브러쉬하고 정말 환상궁합일 것 같아요. 좀 쫀득쫀득한 제형 있잖아요. 그거는 이 시그마 브러쉬하고 정말 궁합이 좋아요. 제 거 그 피부 메이크업 하는 거 계속 했던 거 보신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아, 슈에무라하고 시그마의 궁합은 짱이구나. 에스티 로더 잘 어울릴 것 같고, 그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실크 래스팅 그 파운데이션 제가 좀 찾아보니까 걔도 되게 묽더라고요. 그걸 바를 때에는 얘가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하면 제 많은 브러쉬가 다 소개가 되었습니다. 조금 더 사게 되면은 또 한참 뒤에 뭐 3탄을 준비를 해보던지 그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너무 말을 많이 했더니 대박입니다. 언니들 저는 갑니다. 안녕!